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2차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은 여러분들 중3 과정에서도 좀 공부 좀 하셨죠? 그 내용 그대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서 조금 내용이 더 붙습니다. 조금 디테일하게. 자, 그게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은 이런 형태를 말하는 거죠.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이런 형태. X에 대한 2차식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이때 제가 앞에서도 한번 강조드렸는데 a 보이시죠? 이 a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 만약에 여기서 2차 방정식이다라는 말이 들어가 있다면 이 말 속에는 a 값이 0이 되면 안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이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당연하죠? 2차 방정식인데 a가 0 돼버리면 2차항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면, 그냥 방정식 이렇게 돼 있다면, 방정식 이렇게 돼 있다면 이때는 a가 0 되는 경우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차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여러분들이 앞으로 보게 될 문제들 속에서 만약 이런 게 들어가 있다. k-1에 x제곱에 어떻게 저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만약에 2차 방정식이다 라고 되어 있다면 그 말 속에는 k가 1 되면 안 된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확인하고 k의 조건을 보셔야 돼요. 두 번째, 만약에 방정식이다 라고만 되어 있다면 이때는 k 값이 1 되는 경우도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구분 안 하고 그냥 풀게 되면 틀릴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다시 이걸 이렇게 기억하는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는 과정에서 x제곱 앞에 어떤 문자나 이렇게 식이 들어가 있다면 긴장을 해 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 식 앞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지 그냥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이게 여러분들이 중3 때 배웠던 2차 방정식과 조금 차이가 납니다. 자, 2차 방정식이 뭔지는 알겠죠? 자, 그럼 푸는 방법. 여러분들이 중3 과정에서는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세 가지로 배웠습니다. 첫 번째, 인수분해하는 방법. 두 번째, 근의 공식에 넣는 방법. 세 번째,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를 공부했을 텐데 고등부에서는 세 번째 방법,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는 방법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너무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고등부에서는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인수분해와 근의 공식 두 개밖에 없습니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인수분해는 익히 알고 있죠. 자, x제곱 마이너스 3x에 플러스 2는 0돼 있다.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방정식을 풀래요. 그럼 1차적으로 이쪽이 인수분해 되는지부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인수분해 되죠? 그러면 x 빼기 1에다가 x 빼기 2는 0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럼 여기서 나오는 x값은 1 또는입니다. 또는 x는 2가 되겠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러니 이쪽에 인수분해가 되게 되면 그냥 인수분해해서 이거 0 되는 값 또는 이거 0 되는 값 이렇게 찾는 거죠. 괜찮죠? 이 정도는. 자, 두 번째는 근의 공식인데, 근의 공식 뭐 인터넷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수학을 아무리 못해도 근의 공식 정도는 들어봤을 거다. 그리고 그 정도는 시간이 오래 지나지 않았다면 기억할 거다. 그게 뭔지는 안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밑밥을 까는 이유는 유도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 유도하는데 시간 꽤 걸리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패스하고 그냥 암기. 근의 공식은 2a분의 마이너스 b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죠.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짝수 공식이라는 것도 있죠. 짝수 공식. 짝수 공식은 b 다시 분의 다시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에 마이너스 ac 이렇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 x제곱에 마이너스 x의 플러스 1은 0이 돼 있습니다. 이걸 풀래요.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되죠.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고민하지 말고 근의 공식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알죠? 여기 보세요. x제곱 앞에 계수가 a입니다. x의 계수가 b예요. 여기 상수항이 c인 겁니다. 그래서 요 a, b, c 자리에다가 숫자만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 1 있죠? 여기 a인 겁니다. a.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 보이죠? 여기 b인 겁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1 보이죠? 요게 c인 거예요. 이 공식에다가 숫자만 따다닥 집어넣고 계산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 a 자리에 1 들어가게 되면 2죠.
B 자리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게 되면 플러스 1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 다음에 b제곱, 요거 마이너스 1 제곱하면 1이죠. 알겠죠? b제곱 마이너스 4 a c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아주 중요한 이런 숫자가 나오죠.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 마이너스 3이니까 3i 이렇게 나오겠죠. 되겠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근의 공식에 넣어서 외울 수 있겠죠? 요 짝수 공식이라고 부르는데 요 공식은 필히 외워야 됩니다. 이제 선택지가 없어요. 왜 그러냐? 짝수 공식은 이제 고등부 때 다루는 이제 그 2차 방정식은 문자도 들어가 있고 숫자도 클 수도 있고 특히 문자가 막 무자비하게 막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문자를 정리할 때 될 수 있으면 계수들이 적은 게 좋겠죠. 숫자가. 그것 때문이라도 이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외우셔야 돼요. 자, 짝수 공식은 어떨 때 쓰느냐? X제곱 빼기 2x에 더하기 4는 0돼 있다. 자, 이걸 풀어보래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x 앞에 계수 보이죠? 여기 2입니다. 2. 요게 짝수일 때 쓰는 공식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b-는 뭐냐? b-는 이 앞에 있는 숫자를 2로 나눈 겁니다. B-가 마이너스 1인 거죠. 요 방정식에서는. 되겠죠? 다시 짝수 공식은 x 앞에 계수가 짝수일 때 쓸 수 있는 공식이고, 여기서 말하는 b-는 요 숫자를 2로 나눈 겁니다. 되겠죠? 그러면 공식에 집어넣어주게 되면 x는 a분의 a, 요 1이죠. 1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b 다시가 지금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b 다시니까 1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 c 곱해주는 거 이렇게. 그럼 요거 놓으면 분모는 있으나 마나한 거니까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은 루트 3i 요렇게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인수분해를 하든지 근의 공식에 넣든지 둘 중에 하나.
간단하죠? 자, 개념 정리하겠습니다. 2차 방정식에서 이 앞에 뭔가 문자라든지 식이 들어가 있으면 저게 0 되는 경우와 0이 안 되는 경우를 생각해야 된다. 2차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지 또는 그냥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서 풀어야 된다는 거. 하나. 그 다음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인수분해해서 푼다. 근의 공식에 넣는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문제 한 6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2차 방정식에 루트 2 플러스 1의 x제곱 플러스 루트 2의 x의 빼기 1은 0을 풀어보래요. 자, 이 문제에서 의도하는 거는 뭐냐면 이 x제곱 앞에 이 루트 2 플러스 1 보이시나요? 저렇게 여러분들이 항상 이 수학 문제를 볼 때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은 불편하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으로 바꾸려고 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 보기 싫죠, 이거. 그죠? 분수만 있어도, 예를 들어서 2분의 1이 들어가 있어도 이거는 상당히 불편하게 느끼셔야 됩니다. 그래서 2를 곱해서 될 수 있으면 이쪽을 정수로 바꿔주는 게 좋아요. 알겠죠? 웬만하면 자연수로 바꾸는 게 좋습니다. 분수만 들어가도 불편한데 이게 지금 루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풀래라는 내용인 겁니다. 이럴 때는 양변에다가 루트 2 빼기 1, 양변에다가 루트 2 빼기 1을 곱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쪽에는 곱하더라도 0이겠죠. 왜 루트 2 빼기 1인가요? 이때는 이걸 곱하면 합차 공식이거든. 그러니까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정리해놓고 문제를 풀어보라 라는 내용인 겁니다. 자, 이렇게 풀면 1이죠. 그럼 x제곱에다가 자, 이렇게 전개하게 되면 플러스 루트 2 빼기 1과 루트 2를 바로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2에다가 빼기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x에다가 빼기 루트 2 빼기 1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인수분해가 되는지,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 근의 공식에 넣을 건지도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보니까 이거 웬만하면 인수분해 됩니다. 보시면 루트 2 빼기 1과 1 이렇게 있다고 봤을 때 요거 2 빼기 루트 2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근데 이게 마이너스가 아직 여기 아니면 여기 붙어야 됩니다. 어디 붙어야 될까요? 당연히 여기 붙어야 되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식으로 치면은 이거 인수분해하면 x 빼기 루트 2 빼기 1에다가 그 다음에 x 더하기 1은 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 0 또는 이거 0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이거 0인 x 값은 뭐죠? 루트 2 빼기 1이 있을 겁니다. 이거 0 되는 x 값은 마이너스 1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다시 x제곱 앞에 이렇게 뭔가 무리수를 포함하고 있다. 이럴 때는 켤레수를 곱해가지고 양변에 자연수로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 인수분해를 하든 인수분해가 안 보이면 근의 공식에 넣든 둘 중에 한 가지로 문제를 푼다라는 거예요. 되겠죠? 자, 이게 첫 번째 문제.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에서 자, 여기 문제가 이렇게 떠 있죠? 이 두 번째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단어에 빨간 줄 한번 그어보세요. 어떤 말이 제일 중요할까요? 눈치채셨나요? 2차 방정식이라는 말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유는 x제곱 앞에 a 빼기 1이 보이죠? 그러니 그 앞에 말을 확인해 주셔야 돼요. 2차 방정식 분명히 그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a 빼기 1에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에 a제곱 빼기 1에 x, 그 다음 2배에 a 빼기 1이 0돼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중요한 게 두 가지 있어요. 두 가지. 첫 번째, x제곱 앞에 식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 앞에서 2차 방정식인지 방정식인지를 확인하는 게 1차적인 거고, 두 번째, 한 근이 1이다 라고 되어 있죠. 한 근이 1. 앞으로 여러분들이 자주 보게 될 겁니다. 한 근이 1이다. 한 개의 근이 주어지게 되면 대입을 하라는 소리입니다. 무조건 대입을 해주셔야 돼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게 될 문제에서. 이해되셨죠? 방정식의 근이 1이다 또는 알파다 또는 베타다 또는 루트 2 빼기 1이다 뭐 이렇게 주어지면 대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한 근이 1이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a가 1 되면 안 되죠. 이거랑 a가 1 되면 안 됩니다. 2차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겠죠? 그러면은 한 근이 주어졌으니까 x에다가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대입하면 a 빼기 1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의 a제곱에 플러스 1이 될 겁니다. 바로 전개한 거예요. 플러스 그냥 다 풀어헤치는 겁니다. 빼기 2는 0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a제곱 천천히 정리하겠습니다. a, 2a 플러스 3a죠. 그 다음 마이너스 1하고 1은 사라지고 빼기 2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 앞에 마이너스 있으면 보기 안 좋아요. 다시 마이너스를 곱해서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는 0이 될 겁니다.
여기서 이제 2, 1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게 되면 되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a 값은 1 또는 2 라고 해서 끝내버리는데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 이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중등부 수학과 고등부 수학의 차이점이에요. 구해놓고 실제로 답이 되는지, 여기서 제외해야 되는 조건은 없는지 요걸 여러분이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근데 A가 1 되면 안 되죠. 얘는 탈락입니다. 그래서 지금 A 값은 2가 될 겁니다. 그리고 다른 항근 또 구하라고 돼 있죠. 자, A 값이 2니까 다른 항근을 구할 때는 그냥 A 자리에다 2 대입해 주시면 돼요. 2니까 x제곱에 2가 들어가게 되면 빼기 3x가 되겠죠. 그 다음 2가 들어가면 더하기 2가 되겠네요. 그죠? 2, 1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x값이 1 또는 2가 될 겁니다. 근데 항근이 1이다. 요거죠. 요거. 그리고 다른 항근을 구하라. 2가 되겠죠? 자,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슨 말이다? 2차 방정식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a는 1 되면 안 된다라는 전제를 깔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두 번째, 한근이 얼마다라는 말을 주면 반드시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볼 것. 뒤에 또 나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문제. 2차 방정식 보이시나요? 2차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한 번 더 kx제곱에 빼기 2a 플러스 b의 x에다가 빼기 6kb 마이너스 1이 0이 되어 있는데 그 2차 방정식 돼 있죠? 그러면은 요거 k값이 0이 되면 안 된다라는 전제하에 문제를 푸는 겁니다. 혹시라도 요걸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마지막 최종적인 결론에 k가 0이 나오면 그건 빼야 됩니다. 되겠죠? 자, 근데 실수 k값에 관계없이, 이게 두 번째 말, k값에 관계없이 이렇게. 이게 무슨 말인가요? k에 대한 항등식이다라는 소리입니다. 그죠? 이거 항등식 공부하셨죠? 그 다음 x는 마이너스 2를 근으로 가진다. 아, 방금 앞에 설명드렸죠? 어떤 걸 근으로 가진다. 일단 대입하고 보는 겁니다. x자리에다가.
그럼 여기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게 되면은 4k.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얘랑 계산돼서 플러스 2가 곱해질 겁니다. 바로 여기 곱하면 4a 플러스 2b가 되겠죠. 그 다음 빼기 6kb에 빼기 1은 0이 될 겁니다. 이렇게. 예? 되겠죠? 근이 얼마다 이러면은 그게 숫자든 문자든 대입하고 보는 겁니다. 대입하고. 꼭 기억하세요. 자, 근데 대입하고 보니까 이게 k의 값에 관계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항등식이죠. 그러면 얘와 k, 요걸 k에 대한 식으로 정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4-6b에다가 k, 그리고 나머지 전부 다 4a 플러스 2b에 빼기 1은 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이 0이기 때문에 이게 k에 대한 항등식이면 얘 0 돼야 되겠죠? 그 다음 얘도 뭐가 돼야 되나요? 0 돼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b 값이 나오죠? b 값이 6분의 4, 3분의 2가 될 겁니다. 그죠? 자, b 값이 3분의 2니까 3분의 4. 여기. 그러면 4a 3분의 4에서 1 빼게 되면 얼마인가요? 플러스 3분의 1 되겠죠? 이게 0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a 값은 얼마인가요? A 값은 마이너스 12분의 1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래서 a 값과 b 값을 다 이게 지금 12분의 8 되죠. 통분하면. 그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a 더하기 b의 값은 12분의 7이 될 겁니다. 네? 이해되죠? 다시 이 문제에서도 요 2차 방정식이라는 말 때문에 요거 0 되면 안 된다는 전제하에 k 값에 관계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항등식일 거야. 그리고 근이 이거다라고 했으니까 대입을 해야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개의 말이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키가 되겠죠. 자, 하나 더. 네 번째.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 x제곱에 더하기 3x 플러스 1은 0에 한 근을 알파라고 하자. 어? 중요한 말이 뭐예요? 한 근을 알파라고 할 때 이러면 어떻게 한다고 했죠? 숫자든 문자든 대입해놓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알파 제곱 플러스 3알파의 플러스 1은 0이 되겠죠? 이게 대입해놓고 구하고자 하는 것은 알파 제곱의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1입니다. 이거 이렇게 구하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알파를 근을 구하고 이게 다 때려 집어넣어서 구하는 거 아닙니다.
이걸 대입을 해서 요 식을 구해놓고 이걸 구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많이 보던 거 아닌가요? 곱셈 공식 변형식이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의 제곱에다가 빼기 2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요 값을 알아야 되는데 요 값은 요 조건식에서 알파를 나눠주면 되죠. 그러면 요거 알파 나누면 알파, 요거 알파 나누면 알파분의 1, 요거 알파로 나누면 3, 넘기면 빼기 3입니다. 얘가 마이너스 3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9 빼기 2에서 답은 7 돼야 됩니다. 이렇게. 괜찮아요? 자, 다시 어떻게 한다고요? 한 근이 얼마다라는 말을 주면 일단 대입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숫자든 문자든 식에다가 대입해놓고 그 다음 생각하세요. 아시겠죠?